이번 공판 포기해라. 이관수 풀어주라고.
헬기가 알리바이라는 거 왜 숨기셨습니까?
이관수 잡으면은 정해룡 못 잡아 너.
그러니까 검사님 공판 이기시겠다고.
세상이 바뀌어야 정의가 선다. 이관수 같은 잔챙이 집어넣는다고 세상 절대 안 바뀌어.
사람을 죽인 살인자입니다.
썩은 권력은 더 많은 사람을 죽여. 진짜 살인마는 정해룡이야.
정 검사님처럼 정의로운 검사가 되긴 틀린 것 같습니다. 세상을 정의롭게 바꾸는 거, 그딴 거 전 손톱만큼도 관심 없거든요.
그러면 왜 검사가 됐지? 단지 출세하고 싶어서? 폼나 보여서? 그럼 정의가 아니면 대체 뭔데?
어릴 적에 부모님을 잃었습니다. 세상 한가운데서 날 건져주신 분이 제가 검사가 되길 원하세요. 그뿐입니다. 이관수 잡고 실습 점수 잘 받아서 진짜 검사가 되는 거, 그거 외 다른 목표 없습니다.
내가 만들어준다. 이차돈. 내가 책임지고 널 검사로 만들어준다고.
죄송합니다.
재판을 연기해달라는 검사 쪽 요구는 불가합니다. 이 자리에서 피고인 알리바이를 반박하세요. 더 이상 검사 쪽 주장이 없으면.
잠깐만요! 여기 알리바이가 조작됐다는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
뭡니까?
죄송합니다, 재판장님. 피고인의 알리바이가 조작됐다는 사실을 이 자리에서 이차돈 검사가 밝힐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이차돈 검사, 시작하세요.
안녕하십니까! 사법연수원 삼십팔 기 이차돈입니다. 이관수 씨.
이의 있습니다. 재판장님, 지금은 피고인 신문 시간이 아닙니다.
검사, 주의하세요. 그리고 이관수 씨가 아니라 피고인 이관수라고 하세요.
잘못했습니다.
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시정하겠습니다.
시정하겠습니다. 피고인 이관수는 군복무 시절 이 년 동안 헬기 지원 부대의 파견 근무를 해서 헬기 조종을 아주 능숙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사건 당일 태양호텔에서 헬기가 떴다는 운행 기록지입니다.